안녕하세요, 라이프닥터입니다. 오늘은 점점 시장을 넓혀가고 있는 폴더블폰 관련 기술을 알아보면서요, 관련 기술을 가진 기업 중 어떤 기업에 투자하면 좋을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영상에서 안내드리는 내용은 라이프닥터가 직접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해서 기업을 기본적으로 기술적으로 분석한 자료를 공유한 것입니다. 기업에 대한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영상에 담을 수는 없어서 주식 투자의 초보자 또는 중급자 분들의 시각에서 참고할 수 있는 내용들을 공유해 보았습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는 투자에 대한 참고용일 뿐 투자에 대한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것 명심해 주십시오. 주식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너무나 잘 알고 있겠지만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지금 2차전지 시대입니다. 기업명에 2차전지에 관련된 이름이 좀 붙거나 앞으로 사업계획에 2차전지 사업을 할 거라는 말만 하더라도 주가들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주부들이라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자이글, 고기를 구울 때 기름이 튀지 않는 양면 후라이팬 등의 주방용품을 만드는 기업으로 유명한데요. 이 자이글이 2차전지 관련 기업을 인수하고 2차전지 사업을 진행하겠다라는 말 한마디로 4,000원대에 머물러 있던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하더니 10,000원을 넘어 20,000원까지 넘어가서 이제는 30,000원에 육박하는 가격까지 올라왔습니다. 주방용품 업체 자이글의 예처럼 지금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은 2차전지 냄새만 맡아도 주가가 급등하는 일반적인 주식 상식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시장이 되어버렸습니다. 덕분에 10만원대에 머물렀던 에코프로 그룹의 지주사인 에코프로는 2월과 3월 연일 신고가를 경신해서 이제는 작년 연말 가격인 10만원에 5배가 되는 50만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또한 작년 연말 5만원대에 머물렀던 주가가 2월과 3월 연일 신고가를 경신해서 4배 가까이 상승한 20만원에 근접해 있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를 투자하고 1년 가까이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가장 높은 가격에 매도하지는 못했지만 300% 이상의 높은 수익을 준 종목이었기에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2차전지 기업인 코스모 신소재를 투자했던 자금을 지금의 2차전지만큼 앞으로 각광받을 기업에 투자하기 위해 여러 업종을 분석하고 있었는데요. 그중 제 눈에 들어왔던 것이 폴더블폰 관련 기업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3년 전인가요? 그동안 스마트폰이라면 획일적으로 네모 반듯한 모양으로 통일되어 있었는데요. 삼성이 폴더블이라는 새로운 폼 팩터를 들고 나오면서 새로운 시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삼성 이외에는 다른 휴대폰 제조사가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으면서 초창기의 기대와는 달리 폴더블 휴대폰이 생각보다 많이 생산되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휴대폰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전환시킬 거라는 기대감으로 잠시 올랐던 폴더블 휴대폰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는 다시 하락하여 수년 동안 바닥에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이제 그 폴더블 휴대폰 시장에 중국 휴대폰 제조사에 이어서 구글, 애플마저도 진출하겠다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DSCC에 따르면 지난해 폴더블폰은 7개의 스마트폰 업체에서 총 19종이 출시되었지만 올해는 10개 업체에서 최소 37종 이상이 나올 전망이라고 합니다. 제조사가 늘고 종류만 는 게 아닙니다. 폴더블 휴대폰의 생산량도 같이 늘고 있는데요. 지난해 1490만 대가 생산되었는데요. 올해는 이보다 52%가 증가한 2270만 대가 생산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시장 초기인 2020년 생산량이 350만 대였다는 것을 고려하면 약 4년 만에 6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0년대 출시 초기에는 트렌드를 앞서가는 분들이 호기심에 사용하는 정도였다면 2023년부터는 폴더블 휴대폰의 개화기가 되어서 이전 2G폰을 3G 스마트폰이 대체한 것처럼 평면 스마트폰을 폴더블 휴대폰이 완벽하게 대체하는 새로운 혁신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적절한 비유일지는 모르겠지만 전기차가 출시되고 그로부터 3, 4년 뒤 본격적으로 전기차와 2차전지 관련 기업이 주가가 급등한 것처럼 폴더블 휴대폰에 관련된 기업들도 이제 3, 4년이 지난 지금 움직임이 있을 거라 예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폴더블 휴대폰에 관련된 기업을 조사해 보았고요. 휴대폰의 새로운 폼 팩터 변화라서 그런지 관련 기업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하나의 기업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보다는 폴더블 휴대폰에 관련된 전체 기업들을 넓게 다루면서 폴더블 휴대폰 산업 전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폴더블폰의 주요 기술은 접고 펼 수 있게 각도를 잡아주는 내장힌지와 외장힌지, 접힐 때 굴곡과 불편함이 없이 접힐 수 있는 디스플레이 관련 기술인 OLED 디스플레이와 UTG 그리고 flexible 기판입니다. 우선 폴더블폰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힌지의 개념을 이해해야 되는데요. 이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휴대폰을 접고 펼칠 때 이질감이 없이 부드럽게 작동하도록 하고 그리고 원하는 각도에서 멈추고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을 힌지라고 하는데요. 쉽게 이해한다면 우리 집집마다 있는 문의 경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그중 바깥을 고정하는 힌지를 외장 힌지라고 하는데요. 이 외장 힌지를 만드는 대표적인 기업이 KH바텍입니다. KH바텍은 독보적인 힌지 설계 능력, 금속 분말 사출 성형 기술, 조립 기술을 바탕으로 폴더블 힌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Z 플립의 외장 힌지, 그리고 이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갤럭시 폴드의 외장 힌지, 폴더블폰의 대표적인 두 모델인 플립과 폴드에 다 적용되는 외장 힌지를 생산하는 독보적인 기업입니다. 외장 힌지를 KH바텍이 생산한다면 OLED 패널 아래에 부착되어서 디스플레이를 받쳐주는 내장 힌지는 파인테크닉스가 생산하고 있습니다.
휴대폰의 본체를 접고 펼치는 걸 가능하게 하는 게 힌지라면 화면에 해당되는 디스플레이가 펼쳐지고 접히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도 필요하겠죠. 접히는 OLED 디스플레이를 flexible OLED 디스플레이라고 하는데요. 이 폴더블 관련 OLED 디스플레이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거의 독점을 하고 있네요. TV 관련 OLED 시장은 LG 디스플레이가 독점하고 있는데요. 삼성 디스플레이는 모바일과 스마트워치, 노트북 같은 소형 가전의 OLED 시장을 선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삼성 디스플레이는 현재 비상장 주식인데요. 디스플레이 관련 기업으로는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어 투자하기엔 매력적인 기업인데 비상장이라서 일단 보기에서는 지워야 될 것 같습니다. OLED 디스플레이는 자체만으로 작동하지는 않고요. OLED 패널, 센서, 데코 필름 사이에 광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접착 및 고정을 돕는 접착 필름인 강학 필름이 필요한데요. 이 강학 필름을 삼성 디스플레이에 독점 공급하는 기업이 세경 하이테크입니다. OLED 디스플레이가 제대로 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효율을 높이는 기능을 하는 강학 필름을 만드는 기업 세경 하이테크 기억해 주십시오. 디스플레이 관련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도 놓칠 수 없을 텐데요. 이녹스 첨단 소재가 PSPI, 봉지재, backplate 보호 필름 등 다양한 OLED용 소재를 시장에 개발 공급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기술 수준이 높아서 안정적인 매출을 만들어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힌지를 이야기하고 이제 OLED 디스플레이를 이야기했다면 다음으로는 UTG를 이야기해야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UTG, ultra thin glass라고 부르는 강화유리를 말하는데요. 폴더블 디스플레이는 접었다 폈을 때 접는 영역에 국부적으로 가해지는 응력이 생겨서 디스플레이가 파손할 위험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이때 발생하는 응력으로부터 디스플레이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두께를 줄이고 적층 구조 최적 설계를 통해 응력을 최소화해야 되는데요. 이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UTG, ultra thin glass입니다. 일반 flexible OLED를 폴더블 폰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커버 윈도우 부분과 편광판의 부분을 아주 얇게 깎아내는 식각 작업을 거쳐야 되는데요. 이 식각 사업 국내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이 켐트로닉스입니다. 지난 수년간 산업 구조조정 이후 국내 주요 고객사 thin glass 식각 부분 점유율이 52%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폰 카메라 렌즈 부분의 홀 타공 및 식각을 뜻하는 HIAA 점유율은 80%에 이르고 있는 식각에서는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Ultra thin glass 강화유리를 이야기할 때 또 언급되는 기업이 UTI인데요. UTI는 폴딩이 가능한 초박막 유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소프트센이라는 기업도 언급되고 있는데요. 폴더블 디스플레이의 핵심 소재 중 하나인 flexible OLED 신소재 및 UTG 공정 시스템 장비를 개발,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센은 제가 이전에 폴더블폰에 관심이 있어서 관련 기업을 조사할 때는 언급되지 않았던 기업인데요. IT 인프라와 시스템 사업을 하던 기업이 최근에 flexible OLED 신소재 및 UTG 사업에 집중하여 기술, 생산 인프라, 마케팅 부분의 경쟁력이 극대화되고 최근 실적 호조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강소소청 가기유한공사와의 협업을 통한 UTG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면서 영업이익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소프트센과 더불어 UTG 관련 장비를 생산하는 기업이 하나기술인데요. 하나기술은 2차전지 관련 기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익히 알고 있는 2차전지 장비 전문 기업이기도 합니다. 잘 알다시피 국내 2차전지 3사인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 SK온을 모두 고객사로 두고 있는 기술력이 뛰어난 2차전지 장비업체인데요. 이런 기업이 최근 뛰어든 신사업이 디스플레이 개발 사업입니다. 하나기술은 글라스 열가공 장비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세계 최초의 신기술 공법인 글라스 열면치 가공 기술을 이용하여 글라스를 마이크로 단위로 정밀하게 깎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폴더블폰의 주요 기술인 외장힌지와 내장힌지, flexible display, UTG라 불리는 ultra thin glass 강화유리를 알아봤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알아봐야 될 부분은 디스플레이 기판입니다. 다른 부품들과 마찬가지로 폴더블폰에 들어가는 기판 또한 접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요. 이 연성 디스플레이 기판의 대표적인 기업은 지난 10년간 첨단 IT 산업의 핵심 부품인 FPCB와 그 응용 부품을 전문적으로 제조 공급하는 기업인 BH와 인터플렉스가 맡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새로운 휴대폰의 형태의 변화를 이끌고 앞으로 엄청나게 큰 시장을 만들어갈 것 같은 폴더블 휴대폰의 관련 기술과 관련 기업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이 중 어떤 기업에 마음이 가시나요? 저 라이프닥터는요, KH바텍을 선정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폴더블폰에 들어가는 여러 기술들 모두가 높은 기술력과 진입장벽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만 저희 눈에는 가장 핵심 부품이 힌지로 보이고요. 그 중에서도 독보적인 힌지 설계 능력과 금속 분말 사출 성형 기술을 가지고 있고 높은 조립 기술을 바탕으로 압도적인 힌지 제작 능력을 가지고 있는 KH바텍이 앞으로 폴더블 휴대폰 시장에 주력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폴더블 휴대폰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유튜브를 통해서 중국 업체의 휴대폰 영상을 보셨다면 잘 아실 겁니다. 중국의 폴더블 휴대폰들이 디스플레이 성능도 조잡하지만 그중 힌지의 제작 능력이 떨어져서 접고 펼치는 기능이 원활하지 않고 특히나 원하는 각도에서 고정되지 않아서 넘어지고 저절로 펼쳐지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셨을 건데요. 중국 업체의 폴더블폰 초기 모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여전히 힌지 부분의 제작 능력이 떨어져서 그들이 원하는 만큼의 기능을 가진 제품 생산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KH바텍은 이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지난 3년간 수많은 테스트를 통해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상품성 또한 인정받은 기업입니다. 이러한 KH바텍이 기술력을 더 진보시켜서 U자 힌지에서 이제는 물방울 힌지 기술을 접목한다고 하는데요. 이 물방울 힌지는 기존 U자 힌지에 비교해서 부품 가격이 높고 출고가 상승으로 이어져서 KH바텍의 매출과 이익 성장에 기여할 것 같습니다. 또한 삼성전자가 2023년 생산하기로 한 폴더블 스마트폰 출하량은 1300만 대인데요. 올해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중화권 스마트폰 업체, 구글, 향후 애플의 폴더블 시장 참여까지 예상되어 있어서 폴더블 스마트폰을 만들려고 하는 기업들이라면 KH바텍을 거를 수 없는 상황이라 중장기 성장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주가의 상태도 괜찮은데요. 아찔한 2차전지 차트만 보다가 KH바텍의 차트를 보니 이제 상승 초입에 있는 차트의 모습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지금 2차전지 시대가 맞습니다. 그러나 어떤 주식이든 상승하기만 하는 기업은 없거든요. 물론 지금보다 2차전지 주식이 더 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 정도라면 적절히 수익을 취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다음 성장을 기다리고 있는 업종에 투자하고 관련 기업을 찾아 투자한다면 저의 선택은 폴더블폰 관련 기업이고요. 그 기업들 중에서 KH바텍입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통해서 폴더블폰 관련 기술을 공부하고 관련 기업들을 알아보시고 또 투자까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라이프닥터는 감성코퍼레이션을 시작으로 OSP, 하이브, CNC 인터내셔널을 기업 분석하고 여러분에게 알려드렸는데요. 이 기업들이 그 이후로 꾸준히 주가가 상승하여 좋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다섯 번째로 알려드리는 폴더블 관련 기업들, 그중 KH바텍도 꾸준히 상승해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신다면 제가 다음에도 좋은 기업을 분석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라이프닥터였습니다.